안녕하세요. 행복입니다. 아, 전남 화순군 동면 언도리의 건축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대지가 아, 삼백오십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화단이나 정원은 말끔하게 이렇게 아, 잡석 깔아져 있고, 그리고 디딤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는 지금 화단으로 이렇게 수목도 식재되어 있고요. 꽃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경계는 이렇게 펜스로 해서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문이 이렇게 좀 넓어요. 그래서 차량도 진입 가능하실 걸로 보이고요. 이제 건물은 일, 이 층 복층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음, 용도가 주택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이종 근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요. 아, 이쪽이 이제 화단으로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수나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 외부에 수전이 있고, 이쪽으로 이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아, 이종 근린 생활시설인데 일 층은 사십육 점 사이 제곱미터, 이 층은 이십칠 점 공육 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총 면적이 칠십삼 점 사구 제곱미터인데 이게 지어진 승인 연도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이에요. 그래서 지어진 연도는 최근에 지어진 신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현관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어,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해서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인덕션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 여기 이제 거실, 이제 거실로 사용하는 공간인데 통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계단 아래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층은 이제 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이쪽으로 붙박이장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제 도시 지역에 본인 이제 주택이 한 채 있으시고, 근데 이제 시골에 주말 주택이 필요하신 분들은 양도세 낼 때, 계산할 때 주택 가구수에 이제 두 가구가 들어가면은 이제 세금 때문에 조금 고민하신 분들 계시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상업용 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수에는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시골에 어, 주말에 쓰실 음, 그런 건물을 찾으신 분들은 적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 언도리에 나와서 건축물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매매가액은 텍스트에 기재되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행복공인중개사였습니다.